안녕하세요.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. 오늘은 양산 중부동에 있는 돈가스집 까스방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산 와서 제일 많이 먹은 밥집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 거의 회사에 대놓고 먹어서 저녁마다 제 한 끼를 책임져줬죠. 전부터 남자친구가 옛날식 돈가스가 먹다, 먹고 싶다고 해서 체인점인 홍익돈가스, 또 효돈가스를 제외하고 어디가 있을까 하다가 까스방을 골랐습니다. 사실 까스방은 경양식이라기에는 일식에 가깝습니다. 카츠탄탄이나 길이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경양식스럽긴 하지만 말이에요. 매장에 앉아서 먹는 건 처음이었습니다. 거의 배달이었으니까요. 배달의 민족도 꽤나 자주 울렸어요. 역시 맛집입니다. 배달집이긴 하지만 홀도 제법 깨끗했고 가족 단위로도 와서 먹고 있었습니다. 전 신발을 벗기가 싫어서 입식 좌석에 앉았어요. 메뉴는 간단한 듯 간단하지 않은 듯 또 간단한 듯 합니다. 여기서는 생선가스와 제육덮밥 빼고는 다 먹어봤어요. 제육은 항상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은 된다고 하셔서 치, 치즈 돈가스를 시키려다가 냉큼 제육을 시켜보았습니다. 평소에 제일 많이 먹는 건 치즈 돈가스예요. 남친님은 먹고 싶었던 일반 돈가스로 주문을 하였습니다. 돈가스 메뉴를 보자면 까스방 돈가스, 또 소스 따로 돈가스가 육천오백 원, 매운 돈가스가 칠천 원, 치즈 돈가스가 팔천오백 원, 고구마 치즈 돈가스 팔천오백 원, 생선가스 팔천 원, 돈가스와 김치볶음밥 시리즈가 칠천오백 원입니다. 그 외에도 함박스테이크와 돌솥, 돌솥비빔밥, 함박가스 등등이 있는데요. 이렇게 봤을 때 가격이 정말 착한 것을 알 수 있어요. 돈가스랑 김치볶음밥을 해서 칠천오백 원이라니 사실 요즘 물가에 정하기 힘든 가격입니다. 그렇게 돈가스 김치볶음밥 또 제육볶음을 기다리며 앉아있으니까 스프를 줍니다. 배달 시에는 스프와 된장국 중 선택인데 홀에 앉으니까 그냥 스프를 주시더라고요. 걸쭉하기보다는 주르륵 흐르는 오뚜기 스프 그 맛입니다. 속을 따뜻하게 데우고 시작합니다. 제육볶음은 불맛이 별로 안 나고 딱 가정식 제육덮밥 맛이 났어요. 엄마가 해준 맛과 거의 흡사했습니다. 큰 특징이 없었고 저는 이걸 굳이 여기서 두 번 먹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가스방에서 굳이 이걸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기는 돈가스 맛집입니다.
돈가스 같은 경우에는 한 덩이가 나와요. 성인 남자 한 명이 먹고 배부를 양입니다. 소스는 경양식 소스 맛이 나고 미리 부어져 나옵니다. 따로를 원한다면 소스 따로 돈가스라고 주문을 하면 됩니다. 익숙한 샐러드, 마카로니, 그리고 밥은 김치볶음밥이 나왔습니다. 바싹하고 고기는 적당히 두껍습니다. 튀김옷과 일 대일 이런 건 아니고 고기의 비율이 좀 더 높아서 근기가 있습니다. 늘 배달만 먹다가 이렇게 갓 튀겨져 나오니까 더 맛있게 느껴졌어요. 김치볶음밥은 무난합니다. 좀 더 자극적인 맛이 날 것 같은 그런 빨간색인데 의외로 김치 맛이 덜 느껴져요. 색만 자극적입니다. 된장국이 돌솥에 나오는데요. 항상 플라스틱 작은 통에 배달만 받다 보니 몰랐는데 돌솥에다가 제대로 받으니까 그냥 한 상을 먹는, 정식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. 전체적인 평을 해보겠습니다. 제육덮밥 맛평 삼 점 오, 돈가스 맛평 삼 점 팔, 그리고 오늘 먹진 않았지만 그 전에 먹은 다른 메뉴들을 종합해서 평을 해보겠습니다. 치즈 돈가스 맛평 사, 함박스테이크 맛평 사, 매운 돈가스 맛평 삼 점 구. 하지만 가성비평을 사 점을 드리겠습니다. 진짜로 가격이 괜찮아요. 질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. 친절도평 사, 위생평 사, 분위기평은 삼 점을 드리겠습니다. 부담 없이 적당한 돈가스를 즐기고 싶을 때 가기 좋은 곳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